안녕하세요. 껨조티비 리입니다. 이렇게 빨리 또 오그마를 소개할 날이 올지 몰랐네요. 오그마가 암속성 극딜러로 새롭게 거듭났습니다. 오그마의 2차 전용 무기 에케작스 Mode R입니다. 에케작스 R 착용 시 파티 버프가 기술 피해량 플러스 90% 버프로 변경됩니다. 특이하게도 라이플과 방패를 함께 착용할 수 있는데 이때 방패의 기본 방어력이 20%만 적용되지만 주는 피해량이 20% 증가하는 능력이 부여됩니다. 일반 공격, 메카 사격술, 택티컬 슈팅은 빔 라이플 공격을 가하고 마지막 타에 미사일을 발사해 피해를 줍니다. 미사일 공격에 적중되면 5초 동안 방어력이 20% 감소합니다. 장탄은 8발로 되어 있지만 탄창 회복률을 포함해 일반적으로 최대 9발 사용 후 미사일을 발사하는 편입니다. 빔 공격은 벽을 관통하지 않지만 미사일 공격은 벽도 관통하고 단차 공격도 가능합니다. 추가 스킬 ESP 드론은 라이플 모드의 상징과도 같은 스킬인데요. 적을 추적하는 드론 2대를 사출해서 적에게 4회 피해를 줍니다. 벽을 관통하는 데다가 적을 추격한다는 속성 탓에 맵을 잘 이용하면 일방적인 드론 플레이도 가능합니다. 약 9초 쿨 타임을 갖고 약 4초간 지속됩니다. 무기 스킬 클러스터 미사일은 적에게 미사일을 날리는 포트를 발사해 피해를 주며 270% airborne 피해를 주는 스킬로 타겟을 잡고 날아가 공격이 떨어지는 구조라 움직이는 적에게 명중률이 높지 않습니다. 다만 일단 제대로 피격만 된다면 피해량도 경직치도 상당한 편에 속합니다. 연계기 에이든 라이더 브레이크는 라이더 모드로 대상에게 돌진하여 초당 공격력의 500%만큼 근접 피해를 주고 10초 동안 라이더 모드로 공격합니다. 라이더 모드에서는 모든 공격이 미사일 공격으로 바뀌며 장탄을 소모하지 않게 되고 치명타 확률이 15% 증가, 방어력 감소 효과가 즉시 적용됩니다. 한마디로 일종의 극딜 모드가 된다고 할 수 있는데요. 이 덕분에 단일 딜량은 최고 수준의 극딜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무선 개방 특수 능력 사이킥 제너레이터는 드론의 보호 효과로 받는 피해량이 10% 감소하고 드론 사출 중에는 피해량이 30% 증가하는 능력입니다. 여러모로 공격력이 상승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평타 반각이 달려있다는 점에서 길드레이드에서 각광받을 영웅이 될 것은 분명해 보입니다. 흔히 지금 연습해 볼 수 있는 재상 덩컨이 다운 약점이라 클로드를 리더로 한 클로드, 오그마, 아라벨, 나리 파티가 자주 얘기되는 편이고 추후 airborne 약점 무속성 보스가 나온다면 라이플 모드 오그마가 리더로 자리할 수도 있겠네요. 이속 버프도 없고 벽도 이속 버프도 없고 벽돌 불가능, 짝 맞추기 어려운 기술 피해량 버프, 암속성 원딜이 자리 잡기엔 쉽지 않은 아레나 상황이지만 확정 공격이 가능한 드론을 앞세워 치고 빠지는 플레이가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콜로세움에서는 오그마가 탱커로 기용되는 경우가 많고 아직까지 아라벨 외 다른 암속성 원딜러가 필요한 덱이 없어서 이렇다 할 쓰임을 못 찾고 있네요. 라이플 오그마를 기용한 괜찮은 공격 덱을 알고 계신 분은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껨조티비 릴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